이 밑단이 지금 언밸런스인 게 보이시죠? 저는 이런 긴 치마를 좋아합니다. 그리고 여러분 이게요, 너무 저는 이렇게 밴딩 처리가 이렇게 돼 있는 거 별로 좋아하지 않습니다. 여성 여러분들은 좀 공감을 하실지 모르겠지만 지금 이건 그냥 끈 타입이라 가지고 이렇게 살짝만 해도 되는데, 요게 이렇게 허리에 밴딩 처리가 되어 있기 때문에 허리선을 날씬하게 잡아줍니다 이렇게 말하는 거 저는 정말 믿지 않아요. 왠 줄 아십니까? 여기 딱 이렇게 쪼여 있잖아요. 여기서부터 배가 뽕 나와요. 이게 좋은 게 아니에요. 여기를 만약에 한 번 더 조여줄 거면은 약간 벙하게 있어야 정말 허리가 오히려 날씬해 보이는 거지. 이게 이렇게 되면은 가슴 부하게 해가지고 배는 봉! 더 배에 힘주고 다녀야 돼요. 그거를 의류를 만드시는 분들 좀 알아주셨으면 좋겠어요. 시작이 돼, 시작점을 끊어주지 말란 말이야. 차라리 이 밴딩이요, 이렇게 넓게 여기를 해주면은 내 배인 듯 아닌 듯 여기를 이렇게 딱 잡아주는데 한 줄 왜 헝! 이거 진짜 별로 좋지, 아유 침이 다 그게 별로 좋지가 않아요. 배에 가스가 그니까. 그쵸, 공감하죠? 저만 그런 거 아니죠? 그리고 이런 오프숄더 이렇게 어깨 라인 이런 거 만들어지, 사실 이게 좀 이렇게 제가 멀리 가서 야해 보이지 않게 이렇게 이런 스타일인데, 이 중요한 게 뭐냐면은 또 이게 사람들이 보통 바스트가 있는 타입을 좋겠다 하는데 이 바스트가 또 있는 타입은 또 안 좋은 점들이 좀 있어요. 제가 그런 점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지만 일단 이 바스트가 이게 약간 있다 하면은 팔뚝이 같이 있어. 그러면서 이 바스트와 팔뚝에 이어지는 이 원치 않는 이 살이 생겨요. 그러면은 이게 딱 여기를 이 오프숄더라든지 이런 식으로 조여주는 게 이게 어설프게 조여주잖아요. 그럼 요 살이 마주로 나와 이게. 그러니까 헝 이렇게 나와가지고 내가 팔을 이걸 내릴 수가 없어. 이러고 다녀야 돼. 근데 지금 이 옷이 전 좋은 점이 뭐냐, 여기를 이렇게 잡아준다니까 이렇게. 그러면 이게 사람이 딱 이렇게 어깨만 나오면서 그래도 괜찮아요. 바스트 없으신 분들은 튜닉 같은 거 잘 어울려서 엄청 부럽습니다. 그러니까 여러분 이게 바스트가 무조건 있는 게 좋은 게 아니에요. 이게 제가 진짜 여러분 생각을 잘 해보셔야 돼요. 모든 것은 얻는 게 있으면 잃는 게 있는 거라고 전 진짜 생각하거든요. 이게 <laughs> 뭐가 미쳐요? 왜? 이거 여러분 저만 그런 거 아니잖아요. 전 진짜 팔뚝이 제 몸에 비해서 진짜 크거든. 아, 이렇게 하니까 더 커 보이네. <laughs> 아니, 입고 나니까 벗질 못하겠네. 여러분 그리고 어차피 여름에 조금 노출을 하시려면 집에서부터 이걸 좀 벗고 나가야지, 이런 거 가디건 걸치고 나가잖아요. 절대 못 벗어. 왜냐면 걸치고 있다가 벗으면 그 모습이 감당이 안 되거든. 근데 집에서 아예 후딱 벗고 나가면 나가서도 갑자기 그게 적응이 되면서 벗고 있는 내 모습이 뭔가 시원해 보이고 괜찮아. 근데 뭔가 좀 집에서 어색하니까 가디건 하나 걸치고 밖에 나가면 더워 뒤져도 못 벗어. 이게 뭔가 어색하거든요. 그러니까 한번 내가 올 여름에 어깨 정도는 노출을 하고 싶다 하시면 집에서부터 딱 벗고 나가셔야 돼요. 가디건 따위 챙기면 안 됩니다. 뭔지 아시겠죠? 아무리 제가 다음 주 LA를 가지만 LA를 가도 제가 이걸 입고 있으면은 계속 아마 입고 있을 거예요. 전 아마 이거를 벗을 수 없을 것 같아요. 여러분 그거 알아요? 제가 그런 글을 받았어요. 겔랑 빠리르 골드 리뷰한 거를 보려고 겔랑 빠리르 골드를 검색해가지고 영상을 봤더니 19금 인증을 하라는 글이 떴다고 <laughs> 사진까지 보내주셨는데 진짜 제 영상에 19금 영상이 뜨더라고요. 저는 진짜 나시를 <laughs> 입었을 뿐이에요. <laughs> 근데 내가 나시를 입으면 그렇게 야해 보이냐고. 근데 실제로 진짜 그 겔랑 빠리르 골드 제가 나시를 입었더니 그 편집할 때도 조금 야한가 싶긴 했었어요. 근데 뭐 다른 사람들도 나시 입고 그렇게 뷰티 영상 많이 찍는데 뭐 하면서 합리하면서 그렇게 영상 올렸거든요. 시간이 지나고 나서 그게 19금에 걸리다니요. 그게 유튜브 사람들 뭐 하는지 모르겠죠. 왜 나한테 19금을 걸었는지 모르겠어. 나 가슴 골도 1도 안 보여요. 나시 입으면 헐벗어 보이는 몸이 제가 그래요. 저 여기서 이거 가디건 벗잖아요. 그거 핫이슈 걸린 거 취소될 수도 있어요. 나 진짜 하나도 보이는 거 없는데 지금 이거 이렇게 다 싸맸는데 그럴 수 있다니까요? 아, 그게 팔에 살이 많아서 그렇단 말이에요. 저도 그런 체형인데 유트루님도 그러신데 쇄골 안 보이는 것도 한몫하는 것 같아요. 그러니까 내가 맞아요. 이게 쇄골이 있긴 있어요. 이렇게 보시면 지금 이게 끈이 가렸는데 제가 이쪽에 있어요. 쇄골. 아, 나 이거 핫이슈 취소되는 거 아니야. 나 벗으려고 그런 게 아니야. 아니, 너 미치겠네. 아, 나 진짜 돌겠네. 아니, 지금 그러니까 저는 이런 끈 있는 걸 입으면 안 돼요. 만약에 이게 보이려면. 그러니까 저는 쇄골이 여기 어깨에 보여요. 여기, 여기. 그러니까 내가 쇄골을 어필을 하려면은 여길 다 까야 돼. 그래야 내가 이게 이 여리여리한 이게 보이는데 그렇지 않으면 나 이러고 다녀야 되거든. 어떤 사람은 아, 쥐났어. 어떤 사람은 쇄골이 여기서부터 시작을 해요. 근데 나는 아무리 살을 빼고 그래도 여기가 안 보여요. 그러면 내가 이 여리여리함을 보이려면 여길 까야 되잖아요. 여길 까면 여기랑 여기가 살이 많아서 사람이 야해 보여서 유튜브 19금 걸렸다니까요, 지금? 제가 그 19 걸린 게 쇄골 보여주려고 나 여리여리하다는 거 솔직히 어필하려고 어깨 까봤어요. 그랬더니 19금이 웬 말이냐고요. 제 유튜브 너무했어요. 나처럼 그렇게 건전한 <laughs> 방송이 어딨는데 나처럼 불쌍해 보이는 사람이 없고. 제가 이거 한번 벗어보고 너무 안 야하면 다시 벗고 나올게요. 좀 야하다 싶으면 입고 다시 올게요. 여러분 잠깐 기다려주세요. 여러분들 아무래도 안 될 것 같아요. 안 되겠어요. <laughs> 안 되겠다고 오실 뜻이라니요. 아무래도 안 될 것 같아요. 저는 못할 것 같아요. 굳이 안 벗어도 괜찮아요. 그니까요. 벗을 이유가 없었는데. 힘들어요.